주체가 달라져야 됩니다. 아멘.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좀 더 정확하게 봅시다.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 복음을 다른 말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을 통하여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지으시고, 그 말은 하나님의 형상 담지자로 만드시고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권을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위임하신 거죠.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 대한 통치권과 인간을 통한 이 땅에